자, 반갑습니다. 자, 우리 보안 코딩 이제 마지막 장 챕터인 우리 구조체하고 공동체가 있는데, 우리 지난 시간에 잠시 우리가 이제 그 구조체가 어떤 건지에 대한 개념을 설명했죠, 우리가. 그죠? 우리가 쉽게 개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 시작하기 전에 우리 구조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뭡니까? 어떤 여러 종류의 변수들을 갖다 뭡니까? 하나의 어떤 구조화된 형태로 우리가 정의를 해서 그걸 갖다 하나의 우리 어떤 집합으로 보는 거죠. 쉽게 말하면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예를 들면, 집합을 옛날에 우리 보면 우리 학생이라고 하는 이 전체 집합 U가 있으면 이 안에 뭡니까? 그 학생의 학생 이름도 있죠. 그 다음 학생의 학번, 그 다음에 그 학생이 수강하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과목들, 그 다음에 우리 뭡니까? 뭐 자바, 그 다음에 또 예를 들어서 뭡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대로 우리가 프레젠테이션. 자, 이게 뭡니까? 얘는 우리 이 전체 집합 U라고 하는 이 학생에는 이러이러한 우리 뭡니까? 부분 집합들이 들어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전체 우리 뭡니까? 우리가 뭐 할 수, 이걸로 뭡니까? 한 명의 뭡니까? 학생을 갖다 우리가 뭐 할 수, 우리가 정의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얘를 이렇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김명지라고 하는 학생을 갖다 우리가 정의한다라고 하면, 김명지를. 자, 김명지라고 하는 이 학생은 뭡니까? 그 학생의 이름과 아이디와 다음에 뭐 각각의 과목들에 대한 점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런 것들을 갖다 우리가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이제 해석하면, 근데 보면 우리가 학생들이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를 들어서 뭐 1학년 3반 학생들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학생이 한 명만 있는 게 여러 명 있겠죠. 여러 명. 그럼 우리가 이 지금 한 학생 있죠. 이 김명지라고 하는 이 한 학생에 대해서 지금 이 학생을 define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 name이라고 하는 우리 변수랑, 그 다음에 우리 학번, 그 다음에 각각에 대한 과목에 대한 점수 이런 것들, 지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어떤 그런 우리가 어떤 변수가 필요한데, 이걸 우리 예를 들면, 자, 그럼 어떻게, 우리 이걸 예를 들어 보실 겁니다. 우리 이제 학생들이 됐으니까, 학생들이 되면. 그런데 우리 1학년 3반 학생 예를 들어 우리가, 뭐 30명이라고, 30명. 20명이라고 할까요? 20명이라고 보면, 좀 줄입시다. 20명이라고 보면, 20명 보면. 그럼 첫 번째로 뭐 김명지라는 학생을 갖다 우리 하려면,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걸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 봤더니 이제 하려면 얘는 우리 이제 김명지가 돼야 되겠고, 얘는 뭡니까? 뭐 2021, 2021, 001. 그 다음에 얘는 뭐에서 80점, 90점, 뭐 90점이라고 봅시다. 아, 얘는 이제 그거죠. 패스 페일이니까 얘는 패스. 이렇게 됐다 치면 이 각각의 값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하려면 어떻게 되면, 자, 그러면 우리가 한 학생, 예를 들어서 김명지를 하려면 어떻게 되면 우리 총 합해서 몇 개 표냐 우리가 예를 들면 character name에 뭐 4에 그 다음에 우리 뭡니까? Integer id number에 뭐 예를 들어서 2021001. 그 다음에 integer 뭡니까? C language 해서 여기 뭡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80. 그 다음에 integer Java 해서 우리 뭐 예를 들어서 90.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뭡니까? Character presentation은 뭡니까? 얘는 패스. 얘는 이제 문장이 되겠죠. 패스니까. 자, 이렇게 생각한 다음에 우리 자, 이게 이제 김명지라고 하는 학생이 한 명이잖아요. 이 학생에 대한 값을 넣기 위해서 우리 뭡니까? 지금 쉽게 변수가 어떻게 돼? 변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우리 대표적으로 말하면 다섯 개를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돼요? 그 다음 학생인, 우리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박인보라고 하는 학생이 있다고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 학생은 또 어떻게 됩니까? 이 학생에 해당되는 또 뭘 해야 되겠죠? 또 다시 이제 얘랑 틀려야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뭐 name 1 해서 name 2 이렇게 해서 뭡니까? 또 몇 개의 변수를 또 다섯 개의 어떤 걸 갖다 해줘야 되겠죠, 우리가. 그럼 어떻게 되면 우리가 너무 프로그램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총 합해서 뭡니까? 20명이 되면 어떻게 돼요? 이 하나, 둘, 셋, 이 과정을 몇 번 해야 돼요? 몇 번? 20명이면 어떻게 됩니까? 20번을 해야 되겠죠. 20, 그 다음에 name, ID 똑같은 계속 20번을 계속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 우리가 printf로 찍어야 되겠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프로그램이 똑같은 일인데 너무나 이 코드가 길어지겠죠. 코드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그럴 때는 뭡니까? 우리 뭐를? 이 자체를 어차피 다 뭐만 바뀌는 겁니까? 똑같은 이 들어가는 항목들은 다 똑같기 때문에 얘를 갖다 우리 뭘로 우리가 하나의 우리가 구조체로 우리가 선언을 하고 거기에 우리는 이제 해당되는 뭐만 넣어주는 겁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 나와 있는 이 변수들 얘를 갖다 전부 다 뭡니까? 우리가 구조체로 정의하고 우리 지난 시간에 구조체 정의는 어떻게 하면 앞에 우리가 자, 우리 쉽게 structure 해서 우리가 뒤에 가서 하죠. 구조체 다시 자, 그건 좀 이따 뒤에 가서 예를 같은 경우는 우리 자, 그럼 우리가 구조체로 우리가 하고 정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뭘 넣어주면 됩니까? 이제 학생이 바뀔 이제 학생이 다른 사람 바뀔 때마다 뭐만 넣어주면 우리가 이제 요 해당되는 값들만 이렇게 이게 200, 2021 002, 그 다음에 점수, 여기 해당되는 것들만 우리가 말하는 값들만 넣어주자는 값들만. 지금까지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전체를 뭡니까? 이 전체를 갖다가 뭔가를 갖다가 뭐로 구조체로 선언하게 되면 결국 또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얘를 갖다가 대표하는 뭔가, 이 전체를 갖다가 뭡니까? 여기 지금 뭐죠? 전체 집합 U로 한 것처럼 얘를 대표하는 뭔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게 바로 뭐냐면 우리가, 그렇게는 우리 뭐죠? 우리가 그걸 갖다가 우리가 구조체 변수. 구조체 변수는 이 전체를 갖다가 대표하는 어떤 값이라고. 이걸 우리 해놓으면 어떻게 되면, 여기에다가 이게 S면, 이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구조체 변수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랄까요, 우리가? ITC라고 할까요? ITC 2021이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숫자 뺍시다. 숫자 빼고. 자, 구조체 변수를 갖다 우리 얘를 갖다 우리가 예를 들어 KMJ, 아니, MJC라고 했어요. MJC. 자, MJC라고 우리가 변수를 MJC, ITC라고 우리가 변수를 갖다 쓰면 이 전체가 얘를 갖다가 우리가 뭘로 정했으니까 MJC, ITC니까 MJC, ITC 안에 뭐 어디 요 사람 멤버에 대한 이름만 넣고 요거에 대한 멤버에 대해서 이름 넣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뭐가 되냐면 이 각각의 이 변수들이 결국 뭐, 이 전체가 구조체니까 여기 이 구조체, 이 전체 구조체니까 하나의 구조체니까 이 구조체 안에는 뭡니까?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Name, 학번 이런 것들에 우리 뭐라고 우리가 얘를 갖다 우리가 이 전체를 갖다 하나의 우리 구조체로 정의하고 그 다음에 얘를 갖다 안에 들은 각각 하나를 갖다 얘를 갖다 우리가 구조체 멤버. 각각의 멤버 안에만 값만 우리가 계속 넣어주는 형태로 하게 되면 우리가 그냥 일반 프로그래밍보다 뭡니까? 훨씬 우리가 뭡니까? 다양하게 쓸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일반 프로그램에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이유가 뭡니까? 사용자 이름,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사용자 이름은 문자형, 그도 얘는 또 뭡니까? 배열 타입이고, 얘는 뭡니까? 똑같은 문자형인데 얘는 뭡니까? 얘는 그냥 문자형이에요. 얘는 배열이고요. 얘는 문자열이기 때문에 배열로 써요. 얘는 그냥 문자이기 때문에 그냥 배열, 그냥 우리가 문자형으로 써놓으면 돼요. 그렇지만 그 다음에 뭡니까? ID 점수들은 다 뭡니까? 정수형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것 중에서 뭡니까? 각각의 우리가 변수 선언을 할 때 뭡니까? 서로 형이 다른 거는, 형태가 다른 거는 뭡니까? 같이 쓸 수 없었잖아요. 그죠? 우리가. 그래서 이런 서로 다른 형태의 값들을 우리가 뭡니까?
구조체를 쓰게 되면 우리가 훨씬 뭐 프로그램에서 훨씬 우리가 더 효율적인, 그래서 우리가 오늘 우리가 이제 실제 구조체를 갖다가 사용했을 때랑 사용하지 않았을 때랑 어떤 차이가 있는데, 근데 구조체라고 하는 거는 또 뭔데 다 쓰는 게 아니고 구조체를 갖다가 사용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아까 말한 대로 뭐 똑같은 게 반복이 되는 어떤 우리 테이블 같은 테이블, 뭐 학생이면 이름, 학번 쭉 있는 이런 것들은 우리는 하나의 우리가 그 표죠, 표 안에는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구조체를 써야 되거든요. 일반 수식 계산할 때는 쓰는 게 아니고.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면 이런 하나의 우리가 뭐 비빔밥을 만들기 위해서는 비빔밥에 재료가 있는 이 재료들이 필요하고 그 재료에는 또 뭡니까? 이 재료에다가 각각의 비빔밥을 갖다 놓으면 1번, 2번, 3번, 비빔밥 1번, 2번, 3번. 아까 우리 뭐 김명지, 그 다음에 박인보, 뭐 누구 이렇게 하듯이 그 사람이, 이게 바로, 얘가 바로 나중에 뭐가 되는 겁니까? 구조체. 이게 얘가 이 전체가 구조체. 그 다음에 얘가 뭡니까? 얘가 구조체 변수, 변수. 얘는 뭡니까? 구조체 안에 들어가 있는 멤버. 자, 그럼 일단 우리 한번 우리 샘플을 한번 해보죠, 우리가. 자, 일단 보면, 지난 시간에 했던 것이 뭡니까? 보면, 자, 우리가 앞에 얘는 뭡니까? 얘는 구조체 명령어. 얘는 뭡니까? 구조체 이름. 얘는 뭡니까? 구조체, 얘는 구조체, 자, 얘는 구조체 명령어. 얘는 구조체 이름. 그 다음 얘는 뭡니까? 구조체 우리 멤버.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구조체 변수. 이렇게. 자, 볼까요? 자, 그래서 각각의 구조체 문법에는 그냥 항상 우리가 새로운 걸 배우면 어떻게 되는 거야? 항상 문법이 문법, 그죠? 그래서 우리 구조체를 쓰기 위해서는 이런 문법대로 우리가 정해줘요. 처음에 얘는 구조체 명령어, 이름, 멤버, 그 다음에 항상 구조체는 뭡니까? 뒤에 학생들이 잘 까먹네요. 예. 뒤에 끝이 이 정의 마지막에 뭡니까? 세미콜론을 찍어주는 거. 그 다음에 뒤에 뭡니까? 이제 얘를 호출할 때는 뭡니까? 구조체 누구, 그 다음에 이제 구조체 변수. 얘가 바로 뭡니까? 실질적인 값이 들어가야 될 어떤 그런 하나의 그게 되겠죠. 자, 그래서 보면 자, 구조체 문법을 보면 구조체 문법은 어떻게 됩니까? 항상 마지막에는 세미콜론으로 끝나야 되고 구조체형을 만들었을 때 구조체의 형태가 뭡니까? 우리 모양도 구조체 변수를 선언해야 되는데 구조체 변수가 바로 얘가 되죠. 그리고 이제 여기 뭡니까? 해당되는 값을 넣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구조체 변수에다가 우리 여기 얘가 뭐죠? A가 뭐죠? A는 뭐죠? A는? A가 뭡니까? 우리 구조체 멤버.
그러면 이걸 우리 아까 우리 했던 우리 뭡니까? 우리 그 김명지라고 학생을 우리 대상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가 자, 첫 번째 오는 거래요. Structure. 아까 우리는 이름을 뭐랬죠? 우리는 학생. 학생이라고. 얘가 구조체 명령어, 구조체 이름 학생. 그 학생이라고 한 전체 집합 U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그 안에는 아까 봤잖아요. Character name이라고 하는 멤버가 있었죠. 우리. 그 다음에 우리 뭡니까? 그 다음에 뭐가 있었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integer, ID number, 우리 학번. 그 다음에 있는 게 뭡니까? 우리가 C language라고 하는 우리 어떤, 그러니까 과목이. 그 다음에 뭡니까? Integer, 우리 자바. 그 다음에 우리 뭡니까? 캐릭터 타입에 우리 뭐죠? 우리가 프레젠테이션, 우리가 그냥 PT라 PT, PT. 자, 그냥 PT. 이렇게 했죠. 자, 이게 우리 뭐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뭡니까? 구조체가 우리 선언된 거죠. 구조체가. 이게 아까 우리 뭘 선언한 겁니까? 어떤 거? 이거, 이거, 이거. 우리 아까 뭡니까? 학생이라고 하는 구조체에는 뭡니까? 우리가 뭐? 아까 말한 name, ID number, C language, Java, 이거, 얘가 지금 이걸 갖다 우리 뭡니까? 구조체 만든 거죠. 구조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다 된 겁니까? 아니죠. 항상 뭡니까? 구조체가 선언되면 뭐죠? 항상 뒤에 세미콜론 찍어줘. 이게 구조체를 선언한 거라고. 그래서 얘를 갖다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말하면 구조체 명령어. 그 다음에 얘가 뭡니까? 얘가 구조체 이름. 이러한 구조체 이름 안에는 이러한 멤버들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얘가 뭡니까? 얘가 뭐가 되냐? 얘가 구조체 멤버. 그럼 이게 다 끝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내가 여기 정의되어 있으면, 자, 우리 학생이라고 하는 데는 요러한 멤버가 들어가는데, 자, 그럼 우리가 그러니까 학생에는 뭡니까? 이제 우리 아까 말한 것처럼 1학년 예를 들어서 뭐 일반 학생 중에서 보면, 예를 들어서 자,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이제 얘가 지웁시다. 지우면 이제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이제 구조체 변수가 필요해요. 구조체. 이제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까지 한 건 뭡니까? 구조체를 갖다 우리 선언하고 선언하는 거예요. 그럼 실제 이제 뭡니까? 우리가 이제 하고자 하는 건 뭐죠? 솔직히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자, 우리가 이런 게 있다. 예를 들어. 자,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자, 1학년 일반 학생 뭡니까? 성적. 성적표. 자, 첫 번째 뭡니까? 이름. 여기에 자, 이름, 학번, 그 다음에 C language, 그 다음에 우리 자바, 그 다음에 프레젠테이션, 이 과목들에 대한 걸 이게 뭡니까? 지금 쭉 있는 거라고. 이런 경우. 그럼 이거 우리가 자, 우리가 그래서 우리 김명지 아까 뭡니까? 2021 001 80 90 90. 그다음 우리 뭐 예를 들면 박인보, 그다음에 뭡니까? 2021 002 뭐 80 80 80 봅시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몇 번까지 20명이 있다라고, 20명이 있다라고 이런 경우 우리가 언제 뭡니까? 우리가 똑같이 이게, 얘기로 여러분들 이게 뭐죠, 이게? 여러분들이 요즘 1학년 때 배우고 있는 데이터베이스의 우리 테이블, 테이블, 테이블. 똑같은 건데, 그래서 이걸 갖다 뭡니까? 어차피 여기 나와 있는 요 항목들이 지금 뭡니까? 계속 지금 반복이 되는, 반복이. 반복되는 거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이거 갖다 우리 프로그램으로 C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짜게 되면 바뀔 때마다 뭡니까? 각각의 변수들을 다 정해줘야 되니까 계속 복잡하게 되겠죠. 그러면 얘를 갖다 뭡니까? 이 우리 양식에 있는 이름과 학번과 우리가 C language 자바 얘를 갖다 우리 뭡니까? 하나의 뭘로 우리가 학생이라고 하는 걸로 우리 뭡니까? 우리가 구조체로 만들어 버리면 여기에 들어가는 해당 항목들은 뭐가 됩니까? 요 각각이 들어가 있는 요 표에 우리 항목들은 결국에는 뭐가 됩니까? 이 구조체에 뭐가 되는 거죠, 우리가? 멤버, 멤버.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제 멤버 되면. 그러면 이제 실제 값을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그러면 자, 이 표에서 계속 바뀌어지는 거는 뭐가 지금 바뀌어지는 겁니까, 결국에는? 이 학생이 누구냐에 따라서 지금 이게 다 바뀌는 거잖아요. 다 바뀌는 거. 그럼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뭐를 우리가 바뀌는 거예요. 바뀌는 얘를 대표하는 뭡니까? 뭔가 필요하겠죠. 지금 얘는 이 학생에 따라 점수가 쫙 바뀌었잖아요. 이 학생에 따라 바뀐 건 그럼 어떻게 우리 뭡니까? 아, 그럼 우리 뭐가 필요한 거죠, 이제? 계속 바뀌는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얘가 우리 구조체 뭐가 되는 거죠? 변수. 처음에는 김명지에 대한 거잖아요. 그죠? 김명지에 대한 우리가 이름이 김명지, 그 다음에 학번, 다음 박인보, 다 그래서 바뀌는 게 바로 우리 뭔가 변수, 변수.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가 되냐면 구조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구조체 변수는 뭐가 되겠죠? 자, 구조체 명령어 선언한 다음에, 그 다음에 구조체 변수 결국 이거니까, 이게 어딘가? 여기다가 우리가, 뭐를 우리가? 요 밑에. KM, 자, 요 밑에다가 우리가 그러면, 자, 선언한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 뭡니까? 요 밑에 여기에. 자, 구조체. 그 다음에 이제 구조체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구조체. 구조체 이름. 이름.
요 구조체, 그러니까 자, 얘는 구조체 명령어죠. 얘는 뭡니까? 이 전체를 나타낸 표잖아. 표의 이제 양식. 얘 밑에 뭐가 있습니까? 이 양식 밑에 각각의 변수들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뭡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우리가 이 뒤에다가 우리가 이제 구조체 변수 뭡니까? KMJ 이렇게 우리가 선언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제? 이 전체 중에서 누구? 요게 되는 거예요. 요게 되는. 그럼 어떻게 하면 얘가 이제 뭐가 되냐? 얘가 뭐 바로 구조체 변수. 그럼 그 구조체 변수에다가 뭡니까? 이제 뭘 넣어주면 되죠? 해당 멤버들의 값들을 넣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해당 구조체에 우리 뭡니까? 값을 넣어줄 때 멤버, 자, 이거 뭐 어떻게, 얘가 구조체 명령어, 얘가 구조체 이름, 얘가 뭡니까? 구조체 변수, 변수. 그럼 어떻게 됩니까? 구조체 변수 안에 이제 해당 값을 넣어줄 때는 뭘 넣어주는 거죠? 요게 바로 뭡니까? 멤버. 이 멤버에다가 하나하나 넣어줘야 되죠. 근데 어디다 넣어주냐면 대표하는 구조체 변수 내에서 이름을 넣어줘야 되겠죠. 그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죠. 이게 지금 학생 중에서입니까? 지금 학생들 중에서 누굽니까? 김명지라고 하는 학생에 대한 걸 넣어줘야 되겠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값을 넣어줄 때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값. 첫 번째 우리가 뭐죠? 이름, 이름, 이름. 그럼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 우리 뭡니까? 이름. Name, name. Name이면 어떻게 됩니까? 자, 넣어줄 때는 우리가 어떻게 넣어주냐면 값을 넣어줄 때는 이렇게, 얘는 지금 우리 뭐 하는 겁니까? 지금 구조체 변수를 갖다 우리 뭡니까? 선언하는 선언. 선언해서 그 다음에 값을 넣어줘야 되겠죠. 이제 해당되는 값. 김명지, 다음에 학번, 점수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어떻게 넣냐면, 자, 얘를 이쪽으로 좀 옮겨볼게요. 자, KMJ라고 하는 여기에 뭡니까? Dot, 그 다음 첫 번째가 뭐죠? 우리가? 첫 번째 멤버가 name. Name에 우리 뭘 넣었으면 name에 KMJ 이렇게 넣겠죠. 이쪽에다가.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우리가? 그 다음에 우리가 KMJ의 두 번째 멤버가 뭡니까? Dot ID number, ID number에 뭐가 넣었어요, 우리가? 2021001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자, 그래서 값을 넣을 때는 뭡니까? 구조체 이름, 구조체 여기에다가 변수에 여기에다가 뭡니까? 해당되는 여기 있는 멤버를 갖다 넣는 거예요. 이 지금 우리 책이 잘못됐는 거예요. 이름이 아니고 구조체 뭡니까? 구조체 변수. 구조체 변수를, 변수 이름이 변수 맞네, 변수. 구조체 변수에다가 뭡니까? 멤버 이름을 넣어서 여기 값을 넣어주면 된다고. 자, 그러면 한번 우리가 뒤에 실제로 한번 봅시다.
자, 이건 뭐 그건데 지금 할 필요 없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대충, 아, 이게 어떻게 되는지가 대충 이제, 그럼 어쩔 때 우리가 이제 그러면 구조체를 써야 되는 거구나. 이게 이렇게 어떤 우리가 동일한 어떤 값들이 계속 반복되어 있을 때 이 값들을 갖다 우리가 하나의 구조로 잡아놓고 얘를 갖다 뭡니까? 여기에다가 해당되는 얘를 대표하는 변수 값을 정하고 거기에다가 뭡니까? 뭐를 해당되는 변수, 여기에다가 해당되는 멤버들의 값을 갖다 하나 둘씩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요걸 한번 보죠. 자, 일단 요걸 한번 먼저 볼까요, 그럼 자, 우리 13-2를 먼저 한번 보고 13-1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리 13-2는 뭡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내용이죠. 지금 얘는 뭡니까? 표를 보면, 아, 이 지금 우리 13-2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거죠, 이거. 표가. 예를 들면. 자, 첫 번째 뭡니까, 우리가? 이름, 그 다음에 우리가 국어, 그 다음에 영어 점수, 그 다음에 우리 뭡니까? 평균. 얘를 나타내, 얘를 나타내. 자, 이게 이거죠, 이거. 이거 지금 뭡니까? 여기 뭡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 이름 들어가니까 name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국어, 영어, 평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걸 옛날에 뭡니까? 우리가 구조체를 우리 안 배웠을 때 우리 어떻게 합니까? 얘는 뭐죠? 우리가 name이라고 하는 배열로 선언하고, 그 다음에 국어 점수, 그 다음에 영어 점수, 그 다음에 average 평균 받죠. 그 다음 뭡니까? 우리가 이제 그걸 해야 되니까 뭘로? 이런 쉽게 scanf로, 우리 쉽게 scanf로 값을 받아서 우리가 뭡니까? 입력하는, 입력. 자, 요건 지금 요 타입은 지금 우리 무슨 타입입니까? scanf underbar S죠. S일 때 뭡니까? 글자 9자리만 쓰라는 거. 왜? 얘가 배열 크기가 10이니까 뒤에 backslash 제로 빼고 나면 9글자를 들어와라라고 해서, 그래서 underbar S 쓰게 되면 어떻게 글자의 그 글자 수를 갖다 우리가 딱 제한하기 때문에 우리가 뭡니까? 우리 지난번에 봤듯이 뭡니까? 우리가 버퍼가 오버플로우 나는 그런 경우가 없어지겠죠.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얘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하면, 그리고 이제 하면 뭡니까? 두 번 쭉, 그래서 그거 넣고, 자, 우리 평균은 어떻게 됩니까? 자, 얘는 정수 정수지만 평균은 뭡니까? 나중에 실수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합계한 다음에, 자, 얘는 뭡니까? 우리가 뭐 한 겁니까? 요렇게 2.0에서 우리가 뭡니까? 플러스를 해줬죠. 우리 옛날에 뭡니까, 이거? 우리 강제 형변환 한 거 있죠, 우리가. 뭐 2라고 하든지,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해서. 얘도 지금 강제 형변환 거네, 그죠? 그래서 하면, 자, 일단. 그러면 제가 정리를 미리 해놨는데 한번 볼까요? 우리가 3, 3-1 한번 보죠.